자, 다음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나요? 프로포즈 했을 때 어땠어?
아이고, 잘했네. <laughs>
약혼 반지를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결혼 반지랑 약혼 반지랑 같이 맞췄어요. 둘이 가서 직접 고르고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로, 제가 마음대로 고르면 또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예약을 하고 <laughs> <laughs> 이제 주문을 하면 일주일 정도 걸리잖아요.
選びたかったからね。 <laughs> これ買ってって。<laughs>
일주일 뒤에 같이 찾으러 가기로 했는데 그 전에 제가 먼저 받았어요, 반지를. 약혼 반지를 먼저 받고 프로포즈 준비를 했죠. 이제 가게가 이제 다 끝나고 밑에 동생이 프로포즈 한다고 좀 와달라, 같이 좀 도와주자 이야기를 했죠. 하트 요렇게 해서 하트 길을 만들었어요. 양초 요렇게 길 따라 이제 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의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의자에 앉고 음악이 나오면서 제가 이제 노래 부르고, 그때 이재훈의 사랑합니다였나? 그거 부르고 노래가 끝날 때쯤에 그때 도와주는 친구들이 한 열 몇 명 있었거든요. 폭죽 탁 터트리고 제가 현수막을 또 이제 하나 준비를 했어요. 저희 둘이 찍은 사진. 그 다음에 그때 탁 내려오고, 자, 그렇게 이제 <laughs> 마무리가 됐죠, 프로포즈는. 프로포즈 받았을 때 어땠어?
事件があったんですよ。
<laughs>
<laughs>
나니?
やっぱサプライズのつもりだったじゃん。カフェの後輩が告白するから手伝ってって言って、それ信じていこうと思ったけど、 <laughs> マジ、あれ、オマに相談したよ。あ、なんか、スタッフの誰々くんが告白するから手伝ってって言われたよって言ったら、それ絶対あんたでしょ。あんたのプロポーズでしょ。あそこで真実を知ったんです。 <laughs> サプライズじゃなかった。
저도 이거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근데 그때 장모님이 아차 싶었대요. 아, 괜히 말했다 이거.
<laughs>
<laughs> 그래도 좀 감동적이었지 않나?
うん、感動받았어요。
그래.
엄마はいい人ですよ。
아, 장모님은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laughs>
아이가 잘못했을 때 혼을 낸다든지 혼나고 우는 아이를 달래준다든지 역할이 구분되어 있나요? 특별히 구분되어 있진 않아요. 저는 거의 밖에서 일하기 때문에 거의 제가 퇴근하면 자고 있어요. 쉬는 날만 저는 놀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제 둘이 지내니까 엄마가 담당을 하고 있어서 구분되어 있지는 않아요, 저희는. 유진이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해?
야! <laughs> でもね、엄마よく怒るけど、유진이 엄마가 좋아해요。
맞지?
유진이 여보가 怒るじゃん。泣いたらどうするの？
泣かないよ、유진이怒られたら。怒られても泣かないけど、よく転んで頭ぶつけて泣いてる。
자, 다음 가봅시다. 자, 육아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一人の時間がない。
아, 그치.
ご飯作ってても、ママ여기読んで置いて。
제일 힘든 거는 그냥 하루 종일 <laughs> 힘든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코로나 한 2달 같이 지냈잖아요. 와, 이게 근데 계속 그랬어요. 일하고 싶다고. 밖에 나가서 일하고 싶다고. 그만큼 육아가 그냥 계속 힘들어요. 계속. 그냥 애기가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냥 계속 움직이고, 저기 가자, 책 읽어줘, 같이 놀자, 아니면 울고 떼쓰고. 저도 너무 하면서 많이 지치더라고요, 이게.
でも可愛いよ。귀여워요。
유진이?
유진 씨 귀여워요。
유진이 너무 이쁘지?
너무너무 예뻐요。
자, 다음 질문 가볼까요? 유진이 돌잔치는 어디서 했나요?
한국에서 했어요.
그리고 무엇을 잡았나요? 何を取りましたか? 판사봉. 판사봉을 잡았어요.
悪い裁判官の顔。極悪裁判官の顔。 <laughs>
돌잔치는 저희가 대구에서 했는데 촬영은 김해에서 했어요. 부산 옆에 있는 김해에서 돌잔치 촬영을 했는데, 예, 저희 와이프가 이렇게 한복 입혀가지고 찍고 싶다고 김해에 있는 소윤채라고 촬영 스튜디오 전문점이 있어요. 그리고 유진이 동생 태어나면 그때도 아마 거기서 할 것 같아요. 저희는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사진도 예쁘게 찍어주시고 잘 해주셔가지고.
あの時初めて韓国行ったんだよね。
처음으로 1살 때 한국 갔지.
でもあれじゃん、南大門でさ、ユジニの服を買いたくて、ソウル行って、プサン行って、テグ行って。
大変だったね。
너무너무大変。
자, 다음 질문. 유진이 동생 계획은 있으신가요?
네. 오빠는 여동생 갖고 싶어요. 유진이 여동생.
유진이 여동생.
딸.
딸 있으면 좋지. 유진이는 여동생이 잘 어울리지 않나?
もともと女の子が欲しかったんです。
저도 유진이 임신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형태가 좀 잡히고 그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께서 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처음에.
よし。名前も考えたね。
이름도 그때부터 이제 짓기 시작하고 장모님도 뭐 어디 가서 저기 했잖아.
あ、占い。
유명한 점집인데 장모님도 거기서 아, 딸이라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달에 병원을 갔죠. 아, 근데 그때 또 가니까 뭐 보인대요. <laughs> 뭐가. 이 고추가 보인대요. 아들이라고.
本当にショックだっ
둘 다 딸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했었는데.
た。でも生まれてみたらうん。
아, 너무너무 예쁜 유진이.
<laughs> 可愛かったからもう私は次はどっちでもいいけど女の子が欲しいじゃん。
아빠는 딸 한 명은 갖고 싶지.
남자친구야。
그래?
남자친구 1号、 남자친구 2号も作る。
<laughs>
<laughs>
임신했을 때 와이프가 저한테 이야기했는데 제 어렸을 때 사진을 봤어요. 그러니까 유진이 이제 나오면 오빠랑 똑같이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이 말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정말 똑같이 생긴 애가 나와버렸어요.
見る写真。
<laughs> 이 뱃속의 사진인데 보시나요? 코랑 <laughs> 아빠랑 되게 닮았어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빠랑 <laughs> 닮았어요. <laughs> 이거 유치원 사진이네.
<laughs> うん。
귀염둥이. 그 다음 질문. 양국 간의 혼인신고와 비자 신청은 얼마나 걸렸나요? 혼인신고는 그냥 바로 가셔가지고 하면 바로 혼인신고가 되고, 비자 신청은 안 했어요. 제가 취업비자가 있었기 때문에 비자 신청은 그때 당시에는 따로 안 했어요. 근데 보통 배우자 비자나 취업비자나 한 달 걸리는 사람도 있고 두 달 걸리는 사람도 있고 세 달 걸리는 사람도 있고 기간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진 않아요. 일본 다문화 가정 혜택은 있나요? 다문화 가정에 대해서 혜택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똑같이 아동수당 나오고, 대신에 일본은 다문화 가정뿐만 아니고 모든 중학교까지는 병원비가 공짜예요. 구마다 조금씩 틀린 데도 있는데 보통 중학생 때까지는 병원비가 무료입니다. 그거 말고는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두 분 각자 인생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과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인지 어떻게 견디셨나요? 가장 즐거웠던 순간 언젠가요?
楽しかった時、出産する前の沖縄旅行。
오키나와였고?
宮古島行ったじゃん。
아, 둘이?
うん。あれは本当に楽しかった。
<laughs> 저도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와이프랑 오키나와 놀러 갔던 순간이 제일 즐거웠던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ないかな。平和な人生を <laughs> 送ってきてしまったので。 <laughs>
온실의 화초처럼 그렇게 자랐어요.
あんまり苦労しなかった。
맞아요. 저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군대 있을 때예요. 군대 있을 때. 제가 군대를 21살 때 갔으니까, 21살 때 갔으니까, 군대.
これでしょ？
근데 군대에 있을 때 자대에 배치받고 꿈자리가 되게 안 좋았어요. 자꾸 아버지가 다치는 꿈을 좀 많이 꿨거든요. 그 전화를 하면 아버지는 뭐 잠깐 엄마가 외출하셨다 뭐 이렇게 계속 이제 회피를 하셨는데 결국 나중에 이야기 해주셨는데 아버지가 크게 사고를 다치셔가지고 제 걱정, 저희 형도 그때 군대에 있었거든요. 저희 형은 그때 병장인가 그랬을 거예요. 저는 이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군대에 있는데 아버지가 사고 나셨을 때가 가장 힘든 순간이지 않았나 싶네요. 저희 어머니가 진짜 고생했어요. 100일 휴가 때 나와보니까 아버지가 보통 80km 정도 나가시는데 그때 50km인가 그렇게 나갔어요. 말도 못하시고 저를 알아보지도 못하시고 2층 계단에서 떨어지셔가지고 의사 선생님께서 좀 힘들다고 이야기하셨는데 그래도 기적적으로 잘 살아나셔가지고 지금은 건강하십니다. 그때가 아마 제 인생에서는 가장 힘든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유진이 아빠가 생각하는 유진이 엄마의 가장 좋고 사랑스러운 점 세 가지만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좀 뭐가 있을까요?
<laughs> 없어요. 일단
가장 좋고 사랑스러운 점. 일단은 성격이 정말 착합니다.
맞아?
화를 잘 안 내요.
맞아?
<laughs> 아니야.
거짓말이니? <laughs>
진짜 착해요. 정말 착하고 가정이 첫 번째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점이 제일 좋아요. 일단 무조건 가족을 먼저 생각을 해요. 그 두 번째는 애교가 많죠. 애교가 많아요. <laughs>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예쁘죠. 예쁘죠.
아니에요.
<laughs>
<laughs>
반대로 아빠의 사랑스러운 점 세 가지는.
아,それは안 돼.
왜? 없어?
<laughs> 優しいところ。いつも基本的に喧嘩は私が怒って謝ってくれるって終了する。 <laughs> 平和になるよね。
2つ目は料理ができるところ。この1ヶ月くらいずっとコロナで家にいて90%料理してくれました。
아, 저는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는.
<laughs> 普段はしてるじゃん。してるよね。でも今コロナ自粛が終わって出勤したので大変です。家族を優先してくれます。
<laughs> 내가 했잖아. <laughs>
<laughs> 家族を優先してくれます。お金あんまり使わないね。私がケチだからお小遣いすごい少ないけど、ご飯食べに行ったら出してくれるし、服買ってくれるし。
<laughs> 돈을 별로 안 써요. 저한테 투자하는 돈이 거의 없어요.
自分にあんまりお金使わない。
근데 와이프도 자기한테 별로 투자하는 돈이 별로 없어요. 이 옷도 되게 싼 거예요. 저희 다 싼 거예요.
1700円です。これとこれ2個で1700円です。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예쁜 옷 살게.
いいよ、これ。いいでしょ？
응, 모델이 좋으니까 뭐 싼 거 입어도 잘 어울리지.
何？うまく答えられたかな？答えられてないよ。
대답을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지금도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처음이라 이게 생각보다 말하는 게 어렵네요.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저희 유진이네 Q&A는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유진아 안녕. 유진이 잘 자네.